그러면 보이는 게 줄눈이거든요. 보이는 게 줄눈이니까 이런 줄눈도 있네? 백시멘트는 오랜 시간 두면은 누렇게 변하거든요.
십자도 확실히 만지니까 깔끔하죠.
줄눈 시공이랑 비슷한 일 한번 해보셨나요?
설비 하수구요?
아, 하수구요? 그렇구나.
막히면 전화 주세요.
줄눈이랑 또 같이 하시겠네요, 그러면?
당연하죠.
아, 근데 줄눈 해보시니까 설비보단 쉬운가요?
설비는 좀 터프하다?
아,
터프하면서도 좀 섬세한 게 설비예요.
어,
얘는 처음부터 끝까지 섬세해야 돼.
아, 아, 좀 다르네요, 좀 살짝.
예.
아, 그래도 좀 많이 할만한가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좋습니다.
어, 근데 설비 하시는 분들에도 이제 줄눈 시공 많이 의뢰를 하시나요?
물어보는 거죠, 고객이.
아,
상판의 광택이나 이런 화장실, 화장실 막혔을 때 뚫고 가잖아요. 그 다음에 화장실 내에 또 배수구도 뚫고 가고, 그러면 보이는 게 줄눈이거든요.
응.
보이는 게 줄눈이니까 이런 줄눈도 있네?
아,
십자도 확실히 만지니까 깔끔하죠.
백시멘트는 오랜 시간 두면은 누렇게 변하거든요.
이렇게 누르고
그러면은 아, 이런 줄눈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청소하기가 쉽다.
어.
그럼 이제 고객한테 가서 어필을 할 수가 있잖아요.
백시멘트에 대해서 너무 잘 아시네요.
변기를 뜯었다 붙여야 하니까 광고 잘해주세요.
이게 안 되면 저는
서울 쪽에서 근무하시는 거예요?
수원, 경기 남부, 서울,
그건 상관이 없어요.
겨- 아, 경기 남부. 아, 그렇구나.
에, 그렇게 다 돌아다녀요.
상관없어.
엄청 많이
시멘트나 실리콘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네.
다니시네요.
얘기하는 실리콘은 잘 떨어지니까 실리콘에 프라이머 하지 씻기
근데 어, 어떻게 하다 이 크린파파를 알게 되셨어요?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보다 보면 아, 줄눈은 배우고 싶은데 개인 업체들을 또 교육을 시켜준다고 하지만 기초적인 게 제일 중요한데
쉽게 떼고 연습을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시멘트는 당연히 근데 이제 아무래도 시멘트는 딱 붙으니까 시간이 좀 잘 안 떨어지겠죠. 바로 그냥 가던 대로 가는 거고 연습은 둘 다
음.
그런 기초를 가르쳐 줄 수 있는 자리가 있냐.
똑같이 다 되죠. 네, 그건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쉽게 떼려면 실리콘에 프라이머 없이 하라는 거죠.
그랬을 때 크린파파, 줄눈 하면 크린파파,
아, 네.
그건 이해되셨죠, 이제?
크린파파 하면 줄눈.
네.
그래서 기초 작업을 할 수 있는 업체를 찾다 보니까
하는 건 다 똑같아요.
네.
크린파파인 거죠. 그래서 기초부터 가르쳐 주는 거.
그러니까 그럴 거면은 시멘트를 깨야 돼요. 실리콘 쏠 거라고
아,
그 다음에 노하우는 열심히 하다 보면 그 다음에 노하우가 생기는 거니까 기초를 모르고 하는 것과 기초를 알고 하는 건 천지 차이거든요.
하면 둘 중에 하나만 들어가요. 네, 그러니까 둘 중에 둘 중에 하나만 들어가요. 둘 중에 하나만. 사모님께 시멘트잖아요. 그럼
맞아요.
그래서 배우게 되는 거예요.
하던가.
네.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
계획이 있다면 배워서 나가서 바로 써먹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집에서 내 걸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블로그를 써도
응,
이거 못하면은
되고 아니면 틈틈이 친구 집이나 친척 집들 그런 집 가서 연습 삼아 한
왜냐면 보통은 이제 고객들이
응.
번씩 해보는 거, 그 다음에 뭐 우리 크린파파에서 배울 수 있는 선배들
실수로 바를 작업이
네.
그런 데 따라가서 노하우를 배울 수 있으면 더 좋고요.